왕실 전문가는 여왕이 미국 왕실의 돈을 벌기 위해 칭호를 없애는 대신 메건 마클과 해리 왕자에 대해 더 모욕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다고 주장했다. 고위 왕실에서 물러난 이후로 메건과 해리는 더 이상 왕실 약혼을 수행할 수 없었고 군대와 왕실 후원도 잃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미국에서 자신들을 위한 새로운 브랜드를 개척하는 동안 브랜드에 왕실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부는 여전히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 칭호를 가지고 있으며 해리는 여전히 왕자 칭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최근 인터뷰에서 왕실을 반복적으로 강타하여 왕실 이름으로 여전히 돈을 벌고 있는 왕실 팬들 사이에서 분노를 불러일으켰고 여왕에게 남은 직함을 제거하라는 요구를 촉발했습니다. 그러나 왕실 전문가인 잉그리드 시워드는 폐하가 군주제를 비판하는 탄약을 더 많이 주기보다는 무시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녀는 익스프레스 닷 씨오 닷 유케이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또한 여왕이 그녀의 통치의 이 단계에서 하고 싶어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무시하는 것은 훨씬 더 모욕적일 것입니다. 내년 희년에서 그들을 제외하더라도 군주제를 비판하는 탄약을 제공합니다. 지난 일월 여왕은 메건과 해리가 공식적으로 왕정과의 관계를 단절한 후 에이치알에이치 타이틀을 박탈했습니다. 이것은 해리가 더 이상 로얄 마리네스, 알에이에프 호닝턴, 로얄 네이비 스몰 쉽스 및 다이빙을 포함한 그의 군사 타이틀을 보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또한 더 이상 잉글랜드 럭비의 후원자가 아닙니다. 메간은 또한 로얄 내셔널 시어터와 어소시에이션 오브 커먼웰스 유니버시티즈에서 후원을 잃었습니다. 당시 버킹엄 궁전은 성명을 통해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은 왕실의 일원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여왕에게 확인했다.
여왕은 공작과의 대화 후 왕실의 일에서 물러나는 것은 공직 생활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계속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따라서 공작과 공작 부인이 보유한 명예 군사 임명과 왕실 후원은 왕실에 일하는 구성원들에게 재분배되기 전에 폐하에게 반환됩니다. 모두가 그들의 결정에 슬퍼하고 있지만 공작과 공작 부인은 여전히 가족의 많은 사랑을 받는 구성원입니다. 부부의 대변인은 지난 일 년 동안의 작업에서 알 수 있듯이 서식스 공작과 공작 부인은 영국과 전 세계에 대한 의무와 봉사에 전념했으며 그들이 보유한 조직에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했다고 말했다. 공식적인 역할에 관계없이 대표됩니다. 우리는 모두 봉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봉사는 보편적입니다. 메건과 해리는 지난 삼월 오프라와의 폭탄 인터뷰에서 왕실 칭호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메건은 아치에게 왕실 칭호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납세자가 지원하는 보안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또한 결정이 그의 피부색 때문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후 버킹엄 궁전은 기억은 다를 수 있다고 답했다. 메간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들은 그가 왕세자나 공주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고 성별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프로토콜과 다를 것이며 그가 보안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임신했을 때 우리는 당신에게 안정과 직함을 부여하지 않을 것이라는 대화와 함께 그가 태어날 때 그의 피부가 얼마나 어두울 수 있는지에 대한 우려와 대화를 함께했습니다. 메간은 또한 인터뷰에서 이 물건을 둘러싼 모든 웅장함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가질 가장 중요한 직함은 엄마라고 덧붙였다. 익스프레스 닷 씨오 닷 유케이는 의견을 받기 위해 버킹엄 궁전에 연락했습니다.